한참 조명이 번쩍이고 있었고 소파에 앉은 사람들 사이로 쓸만한 여성을 찾기 위해 주위를 두리번거리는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나이트클럽 구석진 자리에서 그를 유심히 바라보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춤을 추기 위해 무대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고막을 자극하는 클럽 음악은 가만히 있는 사람들조차 어깨를 들썩이게 했는데 흥분된 남성들은 여성 파트너를 찾기 위해 담배 연기로 가득한 클럽 허공에 연신 고개만 내밀 뿐이었습니다. 그때 클럽 소파 사이의 복도를 걸어가던 한 여성이
어머!
여성의 구두가 삐끗하며 시옹이 앉아있는 소파 위에 넘어졌습니다. 시옹은 본인 품에 쓰러지는 그녀를 잡아주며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어디 안 다치셨어요?
수줍은 듯 그녀는 고개를 들지 못하고
어머머, 어머머, 죄송해요. 아, 저 때문에 놀라셨죠?
여성은 시옹의 품에서 일어나던 중 시옹의 허벅지를 쓰다듬었습니다.
아, 제가 지금 다친 것이 문제인가요? 아가씨가 크게 안 다친 것이 다행이죠.
그녀가 실수로 본인의 허벅지를 쓰다듬었다고 생각은 했지만 시옹의 심장은 두근거렸습니다. 그녀에게 남성스러운 모습을 보이려 어깨에 잔뜩 힘이 들어갔습니다. 여성은 실례가 많았다며 돌아서려는 순간
아, 저기 혼자 오셨으면 저랑 같이 술 한잔 하실래요? 아유, 마침 저도 혼자 왔거든요. 뭐 혼자 마시기도 심심한데 같이 한잔 하시죠.
그녀는 마지못해 시옹과 합석하게 되었고 술을 잘 못 마시는 척 술잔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녀는 술잔을 들면서 시옹의 복장을 위아래로 훑어봤습니다. 몇 잔을 마신 두 사람은 슬슬 술기운이 올라왔습니다.
아이, 이거 술이 벌써 다 떨어져 버렸네. 喂，服务员，过来啊，来菜单。 여기 양주 한 병하고 과일 안주 이렇게 비싼 거, 어? 아주 비싼 걸로 얼른 가져와. 어?
야, 팁 여기 있어.
시옹은 테이블 위에 조명을 들어올리며 웨이터를 불렀습니다. 여성은 술에 취해 반쯤 감긴 눈을 떠보려고 애쓰고 있었습니다. 시옹의 머릿속은 온통 이런 생각뿐이었습니다. 조금만 더 마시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아, 머리야.
양주 반병을 나눠 마신 두 사람은 술이 취할 대로 취해 있었습니다.
아가씨. 아가씨 정신 좀 차려봐요. 아이고 봐. 짜증나. 나는 다 싫다. 이렇게 사는 것도 싫고 혼자 사는 것도 싫어.
시옹은 그녀의 술주정에 귀를 기울여 봤습니다. 그녀의 한마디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혹시 모를 기회를 잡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혼자 사는 것도 지겹고 혼자 자는 것도 지겹. 아, 오늘 또 혼자 자야 하는 게 너무 싫다. 아, 취한다.
시옹은 그녀가 혼자 산다는 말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아가씨와 저녁을 같이 할 생각을 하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제가
시옹은 그녀 한쪽 어깨를 머리 뒤로 넘기며 부축해 주었고,
아우, 제가 댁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댁이 어디신가요? 아, 아저씨, 나 외로워. 우리 집에 같이 갈래? 응?
시옹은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clears throat> 어이, 뭐. 일단 가봅시다, 뭐.
시옹은 부축한 그녀를 짊어지고 힘들게 계단을 올라 그녀 집 현관 앞에 세워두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비틀거리며 핸드백에서 현관 열쇠를 꺼내 문을 열었습니다.
문이 열리자 시옹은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빨리 침대로 가 이 터질 것 같은 심장을 불지르고 싶었습니다. 시옹은 그녀를 부축한 채 안방에 눕히려 안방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집에는 두 사람이 올라오기 전부터 지켜보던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거친 콧수염을 손질 한번 안 한 듯 건장한 남성이 커튼 틈 사이로 저 멀리서부터 걸어오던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시옹이 그녀를 부축하고 침대 쪽으로 걸어가던 순간 현관문이 저절로 닫혔습니다. 시옹은 순간 온몸이 얼음처럼 굳어버렸습니다. 술에 취하긴 했지만 그 볼을 스치는 바람이라고는 조금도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분명 사람 힘으로 밀어서 다치는 것 같았습니다. 온몸에 힘이 빠져 술 취한 그녀를 놓치려는 순간 그녀 롱즈는 멀쩡한 정신으로 소파에 불썩 주저앉았습니다. 암흑에 가려진 현관문 뒤에서 한 남성이 창밖 가로등이 비추는 현관으로 한 발짝 걸어 나왔습니다. 법자영은 시옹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녀를 술 취하게 한다더니 본인도 술이 잔뜩 취해 반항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영은 시옹을 늘씬 두들겨 팼습니다. 한참 뒤 자영은 창고에서 밧줄을 가져와 시영의 두 팔을 꺾어 묶었습니다. 자영은 담배 한 대를 깊이 들여 마시며
에이, 안타까워서 어쩌나. <laughs> 이년 술 처먹이고 뭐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시옹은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너무 놀랐습니다.
선생님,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돈은 얼마든지 드리겠습니다. 애나, 지갑 털어봤더니 돈이라고는 이게 전부더만. 이거 돈이라고 가지고 다니는 거냐?
자영은 그 지갑에서 꺼낸 돈 몇 푼을 시용 앞에 뿌려버렸습니다.
너 그러지 말고 집이 어디냐?
시용은 겁에 질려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자영은 시퍼런 칼을 내밀며
집에서 돈 푼 좀 나오면 오늘 일은 없던 것으로 하고 내일 너는 너대로 일만 하면 되고 나는 나대로 일만 하면 되는 거야.
자영은 하얀 담배 연기를 시용의 눈앞에 내뱉었습니다. 시용은 목숨을 살려준다는 말에 집 주소를 말해주었습니다. 자영과 그녀 롱즈는 시용이 알려준 주소로 향했습니다. 자영의 외투 안주머니에는 시퍼런 칼이 꼽혀 있었습니다. 자영은 시영이 알려준 집으로 조심스럽게 들어갔습니다. 집 안에 들어가자마자 안방에 있는 부인을 칼로 위협한 후 현금과 귀금속을 모두 챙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집에서 그냥 나오지 않고 부인과 아이를 살해해버렸습니다. 새벽에 집안이 시끄럽자 이웃 주민은 경찰에 신고했고 이곳저곳에 불이 켜지자 자영은 서둘러 도주했습니다. 그렇게 자영과 롱주는 불과 3년 사이에 수많은 도시를 떠돌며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3년 사이에 7명이나 살해한 것이었습니다. 1964년생인 자영은 7남매 중 막내로 자랐지만 항상 사고를 치고 다녔습니다. 정신 차리지 못하고 지내던 중 1981년 자영은 강도죄로 8년 노동교화형을 복역했습니다. 자영은 출소 후에도 계속해서 강도짓을 하고 있었는데 주말에 지인 결혼식이 있어 결혼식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자영은 그 당시 보통 사람들은 쉽게 구할 수 없었던 고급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습니다. 자영은 강도짓을 해서 모은 돈이 많았기 때문에 경제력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1990년대 일반 직장인 월급이 300위안, 약 6만원 정도였는데 오토바이 가격은 7,000위안, 한화 약 200만원 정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당시 오토바이는 부호 상징으로 여겨졌고 젊은이들의 꿈이었습니다. 출소 후 지인 결혼식장에 오토바이를 타고 나타난 자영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은 그가 타고 온 오토바이를 구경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때 구경하던 사람 중 한 사람이 그 여인 롱지였습니다.
롱즈는 그 당시 19살이었는데 사범대학을 졸업한 후 교사로 발령이나 이곳에서 교직 생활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결혼식이 다 끝나갈 무렵 자영은 본인 오토바이를 한참 구경하던 롱즈에게 다가갔습니다.
멋지죠? 한번 태워드릴까요?
19살 수줍은 롱즈는 선뜻 오토바이에 올라타지 못했습니다. 자영은 오토바이 뒷좌석을 손으로 털어주었습니다. 롱즈는 자영 오토바이를 타고 집으로 갔습니다. 생전 처음 타보는 오토바이를 타고 바람을 맞으며 달리는 기분은 너무 좋았습니다. 아마도 자영이 본인의 백마탄 왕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롱즈는 그때까지만 해도 자영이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 어디에 사는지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1995년 롱즈는 자영에게 충격적인 고백을 듣게 됩니다.
롱지야, 미안하지만 우리 사랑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 나 내일 떠나.
19살 순진했던 사랑이 산산조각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람밖에 모르고 살았고 이 사람밖에 모르고 미래를 생각했는데 결국 이별이라니 롱즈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저도 같이 가요.
그날 롱즈는 자영과 함께 멀리 도망갔습니다. 교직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모든 것을 버리고 자영을 믿고 도망갔습니다. 자영은 나이 29세였고 롱즈는 이제 막 20살이 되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그녀 인생은 이 순간부터 급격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생계를 위한 그들의 몸부림은 시작되었습니다. 1996년 8월 난창시의 한 술집.
오빠, 혼자 왔어?
그녀는 남성을 유혹하기 위해 미친 듯 춤을 추었습니다. 집에 혼자 가기 싫다며 또다시 남성을 유혹했고 그녀를 따라간 류는 그날 실종되었습니다. 롱즈와 자영은 매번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며 범행을 저질렀고 신분증도 자주 바꾸었습니다. 몇 개월 후 롱즈는 첸시아라는 이름으로 술집에서 조신하게 앉아 있었고 술집에 앉아있는 남성들의 옷차림을 유심히 바라봤습니다. 돈 좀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접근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수많은 범죄를 저지르는 동안 그녀가 다녀간 술집을 조사하던 경찰은 여성 용의자의 이름이 첸시아라는 것을 알아냈고 그녀를 검거하기 위해 첸시아의 집으로 갔습니다.
젠샤 씨, 모든 범행은 끝났습니다. 서로 같이 가주시죠. 제가 어딜 가요? 저는 정신 차리고 집에서 생활한 지 오래됐어요.
그러자 경찰은 얼마 전 그녀가 모술집에서 지갑을 도난당하면서 신분증도 같이 분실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찰이 제시한 용의자가 가지고 다니던 신분증에 나와 있는 인물은 본인이 아니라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경찰은 그 술집에서 갑자기 그만두었다는 여성 도우미의 주소로 찾아가 봤습니다. 그녀의 임대 아파트는 이미 비어있는 상태였는데 그곳에서 두 사람의 인적사항을 확보하는데 결정적인 단서를 찾았습니다.
이거 완전히 쥐새끼처럼 여기저기 도망다니고 다녔구만. 아, 이거 어디서 잡는다.
경찰은 머리가 아프다는 듯 뒷목을 잡았습니다. 1996년 8월 18일 난창공안국은 전국 공안에 롱지와 자영을 검거하기 위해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리 없던 자영은 1997년 7월 23일 아침 안후이성 설치장비회사 사장인 인진화를 인질로 잡고 그 부인에게 돈을 요구했습니다.
야, 남편 살리고 싶으면 금고 열어봐. 반지 차고 있는 거하고 목걸이도 꺼내놓고. 금고에 돈이라고 해봐야 얼마 없어요. 돈은 전부 은행에 예금해둬서 찾아야 돼요. 만약 더 원하시면 찾아드릴게요. 뭐? 뭐 얼마나 있는데?
자영은 그녀가 말해준 금액을 듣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자영은 10,000위안, 한화 약 200만 원을 찾아오라고 했고,
너는 은행에 들어가자마자 돈을 찾아. 내가 은행 앞 호텔에서 차를 세워두고 너를 기다릴 테니까. 네. 돈은 얼마든지 드릴게요. 제발 남편은 죽이지 말아주세요. 닥치고 빨리 돈이나 가져오기나 해. 허튼 짓 하면 그냥 싹 다 죽여버릴 수가 있어.
자영은 불안한 마음에 차를 타고 같이 갈 계획을 바꿔 그녀가 허튼 짓을 할 수 없게 집안에서 남편을 인질로 삼고 약속한 시간보다 조금이라도 늦으면 남편을 죽여버리겠다고 협박했습니다. 그녀는 은행에서 돈을 찾는 척하며 은행 직원의 도움을 요청했고 7월 23일 오전 10시 경찰은 신고한 류 씨의 집 주위를 포위했습니다.
총을 버리고 자수하라!
자수하면 선처하겠다!
자영은 경찰에 총을 쏘며 반항했습니다. 그러자 경찰은 자영이 숨어있는 방에 최루탄을 쏘며 진입했고 자영은 오른쪽 허벅지에 총상을 입히며 검거할 수 있었습니다. 1999년 12월 28일 자영은 사형의 판결을 받아 처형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이 범행을 저질렀던 부인 롱즈는 도망갔습니다. 롱즈는 시간이 다 되어도 약속 장소에 자영이 돌아오지 않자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자영이 돌아오기 전 이미 도망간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도망친 롱즈는 20여 년 동안 잡히지 않고 도망다닌 것이었습니다. 2019년 11월 28일 샤먼에서 체포될 때까지 20년 동안 도피했던 것입니다. 3년 동안 7명을 미인계로 유인해 협박한 후 살해의 금품을 갈취했던 그들의 범행은 마침내 막을 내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였습니다.